지금까지 여의도 국회 앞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이윤우입니다.
이재명 대통령은 특별성명을 통해 십이월 삼일을 국민 주권의 날로 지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우리 국민은 노벨 평화상을 받을 자격도 충분하다고 말했습니다. 이 대통령은 다만 빛의 혁명은 아직 끝나지 않았고 내란 잔재를 청산해 정의로운 통합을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방준원 기자입니다.
일 년 전 오늘을 빛의 혁명이 시작된 날로 명명한 이재명 대통령.
혁명과 관련된 내용.
특별을 통해 비무장의 국민이 평화로운 방법으로 쿠데타를 막 감사 인사를
폭력이 아니라 춤과 쿠데타가 촉발한 최악의 순간으로 바꿨습니다.
한 국민들의 용기를 기리기 위해 십이월 삼일을 국민주권의 날로 지정하겠다고 말했습니다.
더 굳건한 민주주의를 다짐하는 계기로 삼겠습니다.
대한 국민들이야말로 노벨 평화상도 수상할 충분한 자격이 있다고도 했습니다. 다만 이 대통령은 빛의 혁명은 끝나지 않았다며 내란 잔재 청산을 강조했습니다. 내란 진상규명과 엄정한 처벌의 바탕을 둔 정의로운 통합이 필요하다는 겁니다.
다시는 이런 위험을 우리 후대들에게 겪게 해서는 안 됩니다. 조금 길고 조금 지치더라도 치료는 깨끗.